우리 한국 경제 좋습니까? 물가 상황을 본다면 금리 인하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더 미뤘다가는 마치 잃어버린 30년을 경험한 일본처럼 디플레이션 취약국으로 빠질 수 있어요. 아니 그러면 가계부채 문제 어떡합니까? 부동산 가격 상승하면 어떡합니까? 이 두 가지는 굳이 따지면 한국은행의 주된 목적은 아닙니다. 주택가격은 국토교통부가 더 책임지고 면밀히 고민해라. 금융위 너네가 가계부채 담당국이잖아. 그 문제 너네가 더 해결해라. 네, 안녕하세요. 머니인사이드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에 또 찾아뵙습니다. 이 통화정책의 메커니즘상 금리를 인상했던 이유가 뭘까요? 물가 안정을 위했던 겁니다. 그럼 물가 안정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금리 인하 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 물가 안정의 개념이 뭘까요? 목표하는 2% 수준의 물가 상승률에 도래했느냐, 그게 목표 물가 수준에 부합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체감하는 물가는 물가 상승률과 다르겠죠. 물가 상승률이 2% 수준으로 가깝게 떨어진다 하더라도 우리가 체감하고 있는 그 물가는 이미 높아진 물가에서 여전히 2% 상승하는 겁니다. 다만 이 통화정책의 메커니즘으로서는 이 물가 상승률 흐름을 보면 좋겠는데, 결국 연준이 생각하는 물가는 근원 물가, 빨간색 코어 PCE 물가 상승률이 2%라는 목표 물가 수준에 부합하게 떨어지느냐를 관찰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이 값이 지금 판단해 봤을 때 24년 9월, 10월, 11월 정도에는 2%에 정말 완전히 가깝게까지 떨어질 것이라고 전망한 결과다라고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물가 상승률은 지금의 5.5% 금리만으로도 충분히 2%에 가깝게 떨어뜨릴 수 있는데, 만약에 지금 금리를 인하 안 했다가는 물가 상승률이 2%를 밑돌게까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마치 잃어버린 30년을 겪은 일본처럼 디플레이션의 우려 상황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늦게 금리 인하해서도 안 되고 너무 일찍 금리 인하해서도 안 된다. 버스가 도착하는 시점에 정확히 버스를 타야 된다 하면서 계산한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많은 분들께서 갖고 계신 질문은 왜 빅컷을 했을까? 베이비 컷으로 금리 인하할 것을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빅컷을 했다는 얘기는 그만큼 지금 금리 인하 안 하면 안 된다, 좀 늦을 수도 있다 라고 판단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필립스 곡선이라고 합니다. 필립스 곡선은 경제학에서 가장 기초적인 이 통화정책의 이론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말씀드리면 수직축이 뭐냐면요, 물가상승률이에요. 수평축이 바로 실업률입니다. 이 수직축 물가상승률과 실업률의 관계가 뭐냐면 역의 관계예요. 그러면 실업률이 떨어지려면 물가 상승률이 올라가는 걸 감내해야 돼요. 물가 상승률이 떨어지려면 실업률이 올라가는 걸 감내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실업률이 늘어나는 현상, 최근에 3%대에서 4.3%까지 오르고 또 4.2%로 살짝 떨어졌지만 이렇게 실업률이 올라가는 현상은 어쩌면 대통령은 할 수 없는 표현, 국회의원은 할 수 없는 표현, 고용노동시장이 정상화되고 있다라고 봤어요. 실업률이 올라간다. 다른 말로 실업자가 늘어나는 현상을 고용시장이 정상화되고 있다. 왜? 중앙은행의 가장 주된 그 의무, 책무는 뭐였기 때문에? 물가 안정이었기 때문에. 그 물가 안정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실업률이 올라가는 현상, 실업자가 늘어나는 현상을 감내해야만 한다 라고 판단한 것이기 때문에 5.5%로까지 금리를 인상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놔뒀다가는 어쩌면 우리가 감내하기 어려운 수준까지 실업률이 올라갈지도 몰라. 지금 이 따뜻한 물이, 욕조에 있는 따뜻한 물이 차가워지고 있는데 가만 놔뒀다가는 얼음물로 꽁꽁 얼어버릴 것 같아. 내 욕조에 더 오래 있을 수가 없어. 그 얼어버릴 것 같아 라고 전망을 하고 뭐 한 겁니까? 금리를 빅컷으로 인하해서 얼어버리지 않게 따뜻한 물을 추가적으로 부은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의견을 드린다면 많은 분들은 뭐 심각한 경기 침체가 온다 이렇게 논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저의 의견은 역시 경제는 생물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처럼 역시 그런 경제를 나름 전망했기 때문에 그 빅컷 안 하면 안 된다, 고용노동시장이 너무 심각하게 냉각될 수도 있다 라고 판단하고 또 선제적으로 보험성 금리 인하를 단행한 의미도 있기 때문에 그것에 따른 또 영향으로 미국 경제가 잠재 성장률을 소폭 밑도는 수준의 경기 침체, 그런 현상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FOMC 회의 1년에 8번 있는 것들을 저는 정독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경제를 이해하기 위한, 경제를 판독하기 위한 좋은 명언이 한번 담긴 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24년 7월 FOMC 성명서에 어떤 문장이 남아 있었냐면, 이 통화 정책에 대한 의사결정은 totality를 고려한다. Totality. 총체적으로 고려한다. Rather than any particular point. 어떤 특정한 사안을 놓고 금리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총괄적으로 금리를 결정하는 것을 판단하는 것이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표현입니다. 한국은행 입장에서 금리를 인하해야 될 이유도 100가지가 넘을지 몰라요. 금리를 인하하지 못할 이유도 100가지가 넘을지 몰라요.
그러면 어떤 any particular point들을 보면 금리 인하해야 될 것 같고 또 어떤 particular point들을 보면 금리를 동결해야만 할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런 것을 판단하는 게 아니라 금리 인하할 이유들을 나열하고 금리를 동결해야 될 이유들을 나열했을 때 어떤 무게추가 더 높은가를 가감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나는 지금 대출이 많아요. 금리 좀 인하해 주세요. 나 그것 때문에 버티기 힘듭니다. 금리 인하해야 될 이해관계자들이 있어요. 또 한쪽 측면에서는 난 저축액이 많아요. 내 전재산이 저축액이에요. 집도 못 샀어요. 제발 좀 금리 좀 더 올려주세요. 하는 이유도 있어요. 그럼 그 모든 이해관계를 다 청취하고 고려하면서 금리를 인하합니까? 아닙니다. 중앙은행의 통화정책방향 결정회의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한국은행법 1조 1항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물가 안정을 위해 존재하는 기구입니다. 한국은행은 물가 안정기구라고 해도 크게 다름이 없습니다. 대신 그냥 물가 안정을 어떻게 시켜요? 너가 금리 결정하게 해줄게 이겁니다. 그럼 물가 안정이라는 것을 들여다보면 물론 여러분들이 체감하시는 물가는 심각하게 높아요. 알고 있습니다. 다만 통화정책 관점에서는 물가를 잡는 게 아니라 물가 상승률을 둔화시키는 겁니다. 2% 수준으로 물가 상승률을 관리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의 물가 상승률은 2% 수준에 가깝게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물가 상황을 본다면 금리 인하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금리 인하를 더 미뤘다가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마치 잃어버린 30년을 경험한 일본처럼 다시 디플레이션 우려 상황으로 갈 수 있어요. 디플레이션 취약국으로 빠질 수 있어요. 그런 요인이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 한국 경제 좋습니까? 내수 경기 침체 상황이에요. 수출만 살짝 회복된 것이지 전반적으로 내수 경기는 회복된 게 없습니다. 내수 경기 진작시켜야 됩니다. 금리 인하할 이유라고 볼 수 있겠어요. 두 번째, 가뜩이나 가계부채가 늘어나는데 금리까지 떨어뜨려 버리면 가계부채 증가세가 더 촉발된다. 세 번째, 가뜩이나 수도권을 중심으로 아파트 매매 가격이 상승 반전했는데 여기에 금리까지 인하해버리면 그 상승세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된다. 지금까지 금리를 인하하지 않은 이유는 이 요인이 더 컸었던 거예요. 이런 것들을 금리 인하할 이유와 금리를 인하하지 못할 만한 이유를 저울질하는데 여기서 하나의 무게차가 빠지죠. 미국의 빅컷으로 한미 간의 금리 격차는 1.5%포인트로 줄어들죠. 그러면 이 상황에서는 금리를 우리나라가 인하해도 2%포인트가 아닌 1.75%포인트로까지만 벌어지는 거죠. 그 정도의 상황에서는 금리 인하할 여지가 있다. 결국 금리를 인하하는데 걸림돌로 작용했던 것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는데 한미 간의 금리 격차가 축소되는 것을 지켜본 한국은행으로서는 금리 인하를 이제 할 수 있는 여건이 더 많이 조성된 것이다. 다만 그럼 또 질문하십니다. 아니 그러면 가계부채 문제 어떡합니까? 부동산 가격 상승하면 어떡합니까? 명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는 굳이 따지면 한국은행의 금리 결정에 따른 영향이고 금리 결정에 따른 어쩌면 부작용, 작용 혹은 부작용인 것이지 금리 결정에 따른 이것은 한국은행의 주된 목적은 아닙니다. 한국은행의 주된 목적은 물가 안정과 건전한 경제 발전에 이바지하는 것이에요. 물가 안정, 고용 안정, 경기 안정 같은 겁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는 뭐냐? 나는 통화정책이라는 것을 지금 상황에서 금리 인하를 단행하려고 움직일 테니 이제 주택가격은 국토교통부가 더 책임지고 면밀히 고민해라. 금융위 너네가 가계부채 담당국이잖아. 너네가 가계부채 규모가 더 늘지 않도록 스트레스 DSR을 더 정교하게 만들다든가 더 강화한다든가 스트레스 DSR 3단계를 더 빨리 적용한다든가 그 밖에 다른 금융 규제를 도입한다든가 국토교통부도 공급을 더 미루지 않고 공급을 앞당길 수 있는 대책들을 마련한다든가 추가적인 부동산 규제 대책들을 마련한다든가 뭐 리모델링이나 수직 증축을 허용해 왔는데 다시 규제를 강화한다든가 그런 문제는 국토교통부의 목적이 그거니까 주거 안정이니까 그 문제 너네가 더 해결해라. 금융위 너네가 가계부채 담당관이니까 가계부채 해결하라. 우리는 이 목적이 중요하니 이 목적을 위해서 역시 버스 놓친 채 금리 인하하면 안 된다. 그러니 이 두 가지는 너네가 해결하라. 만약에 미국의 빅컷이 아니고 혹은 미국의 금리 인하가 아니었으면 이게 더 위중하다고 판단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결정의 배경이었다라고 좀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금리는 중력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경제의 중력입니다. 중력을 이길 사람은 아무도 없죠. 금리는 중력과 같습니다. 근데 미국의 금리 결정은 세계 주요국의 중앙은행 총재들의 금리 결정에 영향을 미쳐요. 그렇기 때문에 중력처럼 작용하는 거예요. 금리가 올라가는 구간, 긴축의 시대 때에는 자산가들이 돈을 은행으로 몰아요. 그래서 23년, 24년 우리나라 기사, 뉴스 기사 속에서 은행들이 이자 장사를 했다. 그런 기사 많이 보셨죠? 바로 그래서입니다. 금리가 올라가는 구간에서는 돈이 은행으로 쏠립니다. 긴축의 시대. 그래서 주가도 빠지고 집값도 조정되는 겁니다. 반대로 완화의 시대, 제로금리로 가는 시대에서는 돈이 다시 시장으로 빠져나갑니다. 굳이 저축액을 은행에 둘 이유가 없어져요. 그러면 돈이 주식시장, 부동산 시장으로 코인 시장도 포함해서 이동하는 겁니다. 그 이동하는 과정에서 이 자산시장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력을 결정하는 자의 대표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께 특히 2025년 경제전망서를 내면서 앞에 주제를 피벗의 시대라고 했거든요. 근데 피벗의 시대 꼭 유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강조해 드릴게요. 제가 왜 그러냐면 8월 5일 블랙 먼데이 때 많은 사람들이 주식시장에서 내던지고 떠났어요. 그건 무엇으로 한마디로 규명할 수 있을까? 과도한 경기 침체 공포감이에요. 그러면 저는 이 책에서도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물결과 물장구를 구분하셔라. 물결은 거스를 수 없는 흐름입니다. 누구도 거스를 수 없어요. 그럼 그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을 읽어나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물결과 물장구를 구분한다는 것이 뭐냐면, 물장구는요, 여기 아이들이 계곡에서 막 놀아요. 그 물이 저 지나가는데 물이 튀어요. 근데 그걸 물결이라고 받아들이면 깜짝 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기 침체가 없다라는 전제에서, 강한 경기 침체, 경제 위기가 없다라는 전제 하에서 그렇게 시장을 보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블랙 먼데이 같은 현상은 오히려 과도한 공포 때문에 조정되는 것이네. 그러면 나는 오히려 더 사야지 하는 판단을 할 것이고, 반대로 경제 위기 올 거다, 심각한 경기 침체 올 거다 라고 가정하고 주가가 조정되는 현상, 실업률이 올라가는 현상을 놓고 보면 그러면은 나 팔아야지 하는 의사결정이 내려지죠. 결국 여러분이 어떻게 경제를, 거시경제를 전제하느냐, 진단하느냐에 따라서 물결과 물장구를 구분할 수 있다. 그래서 그걸 구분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쉽게 말하면 경기 침체 때문에 주가가 조정됐었던 게 아니고 경기 침체 공포감 때문에 주가가 조정됐었던 거예요. 마치 자라를 보고 놀란 게 아니라 솥뚜껑 보고 놀란 거예요. 그럼 솥뚜껑과 자라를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솥뚜껑을 보고 놀랄 일이 없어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진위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세계 경제가 어떤 조류하에 있나, 어떠한 거대한 물결 안에 있나 라는 것을 먼저 전제로 전망하시고, 그리고 그것에 방해되는 어떤 물장구 같은 것들이 있으면 구분해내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빅컷 금리 인하했습니다. 9월에. 그럼 빅컷 금리 인하에 따라서 실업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겠죠. 왜냐하면 금리를 떨어뜨리면 선순환을 유도하는 거니까. 그럼 실업률은 다시 떨어질 여지가 있겠죠. 그러면 빅컷에 따른 시장 영향은 언제 작용될까요? 실물 경제에서 대략 3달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12월에나 고용노동시장의 상태에 영향을 미쳐요. 그러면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받아드는 고용지표는 전월 고용지표입니다. 제가 지금 촬영일이 9월 마지막 주인데 우리가 받아든 고용지표는 9월 첫째 주에 발표된 8월 고용입니다. 근데 12월 고용은 언제 발표돼요? 1월에 발표돼요. 그러면 결국 빅컷의 금리 인하에 따른 영향이 반영된 실업률은 1월 정도에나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10월, 11월, 12월 동안에는 실업률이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올라갈 때마다 또 굉장히 강한 경기 침체의 공포감을 갖게 되고, 그러면 주가가 크게 조정되고, 그리고 나서 경기 침체 올 거라고, 심각한 경제 위기 올 거라고 가정하신 분들은 내던지겠지만, 아니다, 지금은 아무리 봐도 경기 침체 상황 아니다 라고 생각하신 분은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그렇게 어떻게 전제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결과가 의사결정이 달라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여러분들이 경제를 전제하고 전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다라고 의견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세계 각국은 저마다의 목표금리, 저마다의 중립금리를 찾아 여행하는 겁니다. 미국이 금리 인하하기 전에 영국이 먼저 금리 인하했습니다. 캐나다가 먼저 금리 인하했습니다. 유로존 먼저 금리 인하 두 번 했습니다. 스웨덴 먼저 금리 인하 두 번 했습니다. 일본은요? 일본은 왜 금리 인상하는 거죠? 저마다 자국의 중앙은행들이 중립금리라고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금리라고 생각하는 그 금리를 향해서 점진적으로 찾아가는 여정인 겁니다. 뭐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물가 안정 목표를 이뤘기 때문에. 다만 자국의 경기가 좀 어렵다, 물가 안정시키느라고 고용이 많이 냉각됐다 라고 더 많이 판단할수록 급하게 금리 인하를 결정하는 경우는 물론 있겠죠. 물가 안정을 위해서 물가 안정시켰지만 그렇다고 실업자가 막 늘어나도록 놔둬서는 안 되니까, 그런 관점에서 저마다 각국이 적절한 금리를 찾아나가는 여정, 그것을 피벗이라고 할 수 있겠죠. 말 그대로 방향을 이제 전환해 나가는 겁니다. 금리를 인상했던 이유는 뭐예요? 물가 안정을 위해서. 금리를 이제 정상화해 나가는 이유는 뭐예요? 그 물가 안정 목표 이루었다라는 사인이고, 그 다음 책무, 두 가지 책무죠. 물가 안정과 고용, 최대 고용, 최대 고용이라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이제 한 발 더 나아가는 여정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통화정책 기조를 봤을 때 남은 두 번의 FOMC 회의 동안 금리를 추가적으로 인하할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FOMC 회의 즉시 분석으로 제가 머니인사이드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점도표상에서 결국 금리를 결정하는 건 인간이거든요. 그 인간 중에 어떤 인간이냐면 FOMC 위원들인 거예요. 그러면 파월을 포함한 12명의 위원들이 금리를 쉽게 말해서 다수결로 결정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어요. 물론 그 12명의 위원, 이렇게 많은 이유는 뭘까요? 그 위원들이 저마다 다른 데를 더 집중적으로 볼 가능성이 있어요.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 같은 경우는 뉴욕주의 경제 상황을 유독 관찰하겠죠. 지금 뉴욕 경제가 지금 기업들이 난리도 아니야. 빨리 빅컷해야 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틀란타 Fed의 총재는 아니 지금 아틀란타는 집값이 폭등하고 있어. 금리 인하하면 안 돼. 금리 인하 더 늦춰줘. 저마다 any particular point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모든 것을 보지만 뭐에 더 집중적으로 보고 있는 경우가 있고 뭐는 미처 못 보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12명의 위원들이 고루 판단을 하는데 이런 의사결정을 이틀 동안 FOMC 회의를 합니다. 우리는 FOMC 회의 결과를 지켜보는 것뿐이지만 회의를 이틀 동안 합니다. 그리고 12명만 금리 결정하는 게 아니라 총 7명 더해서 19명이 7명이 참관자 자격으로 같이 봅니다. 그러면 미국에 있는 주요 연방준비은행 총재들이 배석해서 함께 참관하고 금리 결정을 해 나가는 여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금리 인하할 때마다 경제 위기 온다고도 하는데 그럼 이번에도 금리 인하하니까 경제 위기 오는 거 아닙니까? 그분들의 의견도 참조를 하셔야 되겠지만 저의 의견은 통화정책 메커니즘을 이해해 볼 때 그것은 바람직한 판단은 아니다라고 의견을 갖고 있습니다. 경제위기 올 때마다 금리 인하한 거 맞아요. 그래서 경제위기와 금리 인하가 같이 따라왔던 건 맞아요. 그런데 금리 인하해서 경제위기 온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비가 오면 우산 준비하는 게 맞아요. 그러나 우산 준비한다고 비가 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선후행 관계가 틀렸다라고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프 한번 보시죠. 2008, 9년 글로벌 금융위기 왔습니다. 금융위기 와서 미국은 금리를 어떻게 합니까? 대대적으로 인하합니다. 금융위기 왔기 때문에 금리 인하했던 거죠. 금리 인하했기 때문에 금융위기 온 게 아닙니다. 경제위기 왔고 금융위기 왔는데 대대적으로 금리를 인하해서 경기를 회복 국면으로 전환시켜 나간 겁니다. 그게 완화적 통화정책이에요. 2020년 팬데믹 경제위기 때도 역시 마찬가지. 금리 인하해서 팬데믹이 온 게 아니에요. 팬데믹 위기가 왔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후행 관계가 다르다. 금리 인하하면 그럼 팬데믹 옵니까? 금리 인하하면 전쟁 터집니까? 아니에요. 전쟁이 터졌으니까, 팬데믹이 왔으니까, 금융위기가 왔으니까 금리 인하를 해서 이제 경제를 선순환시켜보자, 경기를 극복시켜보자 하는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기술적 분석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역사적으로 금리 인하한 기간을 보면 계속 경기가 침체됐었거나 경제 위기 상황에 놓였었던 건 맞아요. 그러니까 그랬기 때문에 금리를 인하하는 거예요. 통화정책은 금리를 인하합니다. 그러면 기업들의 신규 투자가 늘어요. 그럼 투자가 늘면 같은 조건 하에서 금리가 떨어지면 투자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해져요. 그러면 기업들이 투자하면 더 많은 일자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더 많은 취업자가 생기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소득 수준이 늘어나겠죠. 소득 수준이 개선되면 소비가 늘어납니다. 소비가 늘어나면 기업들은 더 적극적으로 투자하죠. 이게 뭡니까? 경제의 선순환 구조죠. 금리를 인하함으로써 경제의 선순환을 유도하는 게 그게 통화정책입니다. 반대로 물가를 안정시키기 위해서 경기를 다소 악화시켜 왔던 거예요. 아까 필립스 커브 기억나시죠? 필립스 곡선에서 물가 상승률을 떨어뜨리려면 실업률이 늘어나는 현상, 경기가 다소 둔화되는 현상을 감내해야 돼요. 근데 이제 물가 상승률이 어느 정도 잡혔기 때문에 실업률마저 떨어뜨리기 위한 그런 노력으로서 금리 인하를 단행한 것이다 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